네, 안녕하세요, 윤우입니다. 오늘도 누나랑 같이 로블록스 할 건데요.
귀여워.
해볼게요. 오, 잠깐만. 제가 살짝 해놓고 해가지고 코인 오십육 개인데 지금 저희가 피자 먹고
은솔아 많아. 많이 먹어.
여기 어디야?
있어서 지금 지금 배고프신 분들 너무 죄송합니다.
이거다. 뭐야?
많아.
<laughs> 얘네 멘트를 이제 알겠어.
이거 여기 윤슬 누나 여기 있습니다.
약간 반복되지.
내 검은 모자.
검은 모자 여기 여기요. 여기 있고요.
뭐야? 오 깜짝.
어, 그냥 그냥 이거 보너스 파인가봐.
그냥 그거. 보너스 반.
사이다.
사이다.
칠성 사이다.
난 오늘 조용히 하겠어.
사이다요. 뭐야, 총 든 사람 있는데? 깃발총?
진짜?
뭐야 저거? 뭐니까 여러분?
갑자기 막 마지막엔 전쟁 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갑자기 모은 걸로 뭐 하라는데 우리는 쿠키밖에 없고. 뭐야?
응?
이 중에 무서운 거 나와야 되는데 이제.
그러니까. 응.
아무것도 아닌데?
어, 진짜 치면 안 돼. 느낌이 부상인데? 어, 나 죽, 저 죽었어요.
죽었어. 기차 닿아서 죽었어 사람들.
아.
어, 끝. 응? 응? 못 탔어?
야, 봤어, 봤어.
아, 나오겠다 이제.
자, 이제 누나가 보여줄 거야. 맞다, 맞다.
보여요?
여기 있다.
일단 사람들 숫자 가려 저거. 누나는 콜라보다 거지.
어?
사이다.
응.
어, 뭐야 이거?
어? 뭐 했나봐. 응, 뭐야?
그냥 가야 되는 것 같은데.
파쿠르다. 느낌이.
어디서 가자? 야, 이상해졌어. 이거 봐봐, 이거 봐, 이거 봐봐.
음.
이거 봐봐. 아무도 안 했는데, 봐봐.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. 뭐야?
너무 어려워.
어, 됐다. 많이 어려워요.
우리 누나가 또 나오겠습니다.
어, 나 못해요. 나.
저쪽 못 가, 여기로 가야 돼. 실 사이로. 아이고.
이걸 어떻게 가? 아, 죽었어요.
야, 뭐 여기 실 사이로 가야 됩니다. 아, 아, 달려라!
아, 못 탔어. 여기 끝인가 봐, 이제.
어! 야, 내가 일 등으로 깼었는데.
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, 이거. 오케이.
그럼 진짜 노래 잘 부르는 거네, 저.
음, 음.
아니. 응, 그 사람 없어졌어.
응?
아싸. 그 니랑 똑같은 캐릭터. 없어졌다. 니랑 똑같은 캐릭터 없어졌어. 빨개졌어, 갑자기.
느낌이 기차다! 누나, 옆으로 붙어. 옆으로 붙어.
느낌이 안 좋아.
어, 여기로 치고 바꿔 올 것 같아. 저희 기차 공입니다.
다가온다. 와!
아, 그냥 뭐야?
뭐야?
아, 뭐죠?
뭐지? 왜?
뭐죠?
뭐죠? 근데 보너스 뭔가 그런
음, 아파?
아니, 아니, 막 먹으면서 뭐 긁어가지고 밥도 줬더라고.
음, 약 발랐어?
음. 진짜 알라딘 너무 예뻐요.
뭐뭐
어, 너무 멋지고 자스민 공주. 그냥 어. 기분 안 좋은 것 같아. 갑자기 막 일어나서 갑자기 칼 들고 쳐들어오는 거 아니야? 와! 이러고.
뭐죠 이거?
친구인가?
응? 친구 아니야? 어? 아니네. 프런트 파인데 이것도. 아, 무서운 걸 알겠는데.
어, 귀여워, 마리오.
이쪽에 마리오 치킨 배달을 했습니다.
치킨 아니에요, 피자예요.
안 맞아. 여기 올라가, 잘 하면 올라갈 수 있는데. 응!
예, 예. 내가 마리오 보고. 오빠, 나쁘다, 진짜.
내가 알라딘을 보고 있어서.
음.
뭐야 이거? 빨리 빨리 타, 빨리 타. 어, 안, 안 타줘. 망했다, 난 죽었다. 아. 누나는 저쪽에서 가만히 있다가 살았어요.
치킨, 아, 피자 먹다가 <laughs> 살았어.
<laughs> 맞지?
음, 착하다.
엄마, 이거
저 피자 먹다 살았어요. <laughs> 아니, 피자 먹다가 선생님 폰 내렸는데 내, 내, 내리면 죽는 거였어요.
그게 뭐야? 아, 진짜?
<laughs> 못 내렸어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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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죽어.
응, 이제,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. 응.
진짜 꼬다리 먹지 말고 또 먹어, 이걸로. 알았지?
네.
왜 이렇게 팔리네?
까만, 어, 못생겼어.
내 나쁜 놈.
못생겼어. 참, 알라딘이 제일 잘생겼다.
나쁜 놈처럼 생겼지.
이렇게, 오.
솔직히 알라딘 죄송. 이게 뭐죠? 근데 안 나갈래요. 느낌이 그냥 그럴싸한데? 그럴 줄 알았어 내가.
내려, 죽었어?
나 피자 먹다가 <laughs> 살았어.
도적도 피자 먹다 살았군요. 다시 탔어.
이렇게 비지엠 이렇게 하면 안 돼.
안 먹어도 돼.
사람들이 너무 여러 시청자분들이 너무 배고파하실 것 같아.
좀 새 거 먹어, 새 거. 누가 배고파?
시청자들 생각 거야.
너 먹, 먹는 거 너무 티나.
근데 시청자한테 피자 싸야 되는데 못 먹을까?
응.
일부 물고.
응. 어머, 탄 거 같은 건 안 먹어도 돼.
응, 또 파쿠르다.
아직도 찍고 있는 거야?
찍고 있어요. 아, 파쿠르구나. 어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제가 너무 빨라. 아, speedrun 그거구나.
응?
Speedrun 같은 거, speedrun. Speedrun 같은 거 있어.
응? 나 안 빨리는데?
요즘 너네 카트 안 해?
저는 안 해요.
응, 필름 찍고 있는데 갑자기.
재미가 없어가지고.
네, 나 안 빨라지?
나 맨날 꼴등해.
저보다 높으신 거 아니에요, 이제?
응, 빨라.
더 빨라요.
아니, 누나보다 안 높아.
지금 플래티넘이세요?
나? 맞아? 플래티넘이야? 아니, 나 플래티넘이야?
응?
나 잘 몰라.
아니?
나 아니야?
플래티넘
야,
나 뭐야?
아니잖아.
달려보는 마지막에 달리다가 마타야.
나 뭐야? 나 뭐야? 나 다이아.
어, 저보다 높으셔요.
롯데.
요즘에 안 해가지고 아빠가 팔 다쳐서 못 하시는.
아직도 아프셨어? 아직도?
응.
아직도 아프시구나.
아니 근데 누나가 더 높아.
이, 이거 먹어, 윤슬아.
뭔가 안 해가지고.
음,
어, 망했다.
뭐라고?
이거 제가 아까 했던 건데 여기서 빨간 빛이 나와요.
아직 찍고 있는 거야?
응, 응. 누나 그거다. 네.
응?
그랬다. 나온다 이제. 나옵니다. 오! 오, 잘 가.
아무도 안 죽었어, 근데.
아, 한 명, 한 명, 어, 죽었다.
죽었나? 아, 죽였다, 여기. 티비.
너 티비다 하려다가 죽었죠. 이제 음, 저는 한 개, 아니 두 개, 아직도 두 개만 보고 끝내겠습니다.
또 하자.
응. 아, 누나 별로 오래 나 느낌이 안 좋아. 자, 여기 탈 수도 있어요.
어떻게 탄지 모르겠네.
나만 안 터져요? 어, 걔 거기다.
어, 맞, 어? 뭐야 이거?
친구 걔인가?
어, 맞네. Hi, hi라나. Hello. 나 친구를 여기 탈 것 같.
근데 해까지밖에 못했어, 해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안녕. 어디 갔어? 얘 아니야? 네, 네. 느낌, 노래가 이상해. 마지막 한 개.
더 먹어?
음. 아이고. 응?
게임
나 옆에 있을 거야.
게스트 누, 누구지?
음, you. 음. Okay, let's start. 하자는데? What was old name? 네, 아이씨.
나가죠?
Name. 응?
나가죠?
안 나오죠?
이 사람 어떻게 나왔어?
몰라. 뭐지? 뭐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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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
이 사람 나쁜 사람이야 지금? 말 잘 이 사람?
아니.
나쁜 사람 같이 생긴 사람.
뭐야? 오, 삼, 이, 일!
이거 피했어. 뭐야?
갑자기 사람들이 사라졌어. 자동으로 죽나?
아, 한 명 사라진 게 아니라 지금, 지금 빨려 들어간 거야.
뭐야?
왜?
빨려 들어가다가 만, 만 사람인가? 이거 밖에 있는 사람은? 하얀색 이 사람은.
응.
그치?
무작위로 들어간 거야.
근데 여, 전 여기 그 삼, 이, 일. 아!
이렇게 하니까 누나랑 하니까
어.
죽었어.
재밌구나. 혼자 하면 재미없다.
죽었어? 나 저 앞에 있는 사람.
이, 이 사람 죽었어. 그러니까 이 사람.
앞으로 데려가네, 막. 눈, 누나랑 같이 있던 사람 데려갔잖아.
음. 음, 어려워. 깜짝아. 알라딘은 그냥 안 먹어도 괜찮지. 많아도 안 먹었, 안 갔어. 오, 사, 삼.
아, 지금.
네.
이, 일.
사까지밖에 안 돼, 왜?
아, 어, 끝났다.
그쵸, 이게.
어, 누나 그럼 오프닝. 네, 오프닝. 말.
마지막 인사.
그러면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볼게요. 안녕.